수세기 동안 이집트의 큰 스핑크는 독특한 인물로 간주되었으며 기저의 plateau를 보호하면서 외로운 코러스가 청구되었습니다. 그의 실루엣, 모래와 새벽의 그림자 사이의 신화, 이집트 미스터리의 매우 본질을 황폐하는 것 같다. 영원한 보호자, 반 남자와 반 사자, 그의 목적은 부인과 신화 사이에 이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과학적인 팀에 의하여 적용된 레이저 스캐닝 기술로 사막 배경을 탐구하기 위하여 바뀝니다. 지상 안정성을 측정하는 일상적인 연구로 시작된 것은 예고 없이 최근 고고학의 가장 광대한 발견 중 하나입니다. 결과가 예상되지 않은 무언가를 밝혀졌다. 듄에는 스핑스 자체의 그들과 함께 비례와 방향을 나타내는 숨겨진 구조를 놓았습니다. 4세 이상 숨겨진 기념물 및 반천문, 모래의 톤 아래 조용히 기다리고 현재 오래된 이집트의 신성한 건축물에 우리의 이해를 완전히 변형시키기 위해 위협. 2024년 스핑스 컴플렉스 남쪽에 위치한 고급 스캐닝 시스템을 갖춘 고고학자 그룹은 지금까지도 정확한 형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비대칭 윤곽은 어머니 바위에 새겨진 대략 10m는 조밀한 모래와 강하게 한 앙금층 사이에서 깊은이었습니다. 수직 컷, 베이스라인과 부드럽게 찢어진 표면은 표면의 자연 골절에 노출될 수 있는 정기적 인정도를 보였습니다. 분석의 각 새로운 층은 같은 것을 확인. 사막의 밑에 거대한 deliberate 구조는 밀레니아를 위한 기저의 플롯을 특색짓는 동일한 기념물 논리로 잠겨 있었습니다. 그것은 두 번째 칼로스의 존재의 모든 지적, 거의 국가의 가장 유명한 기념물의 손실 반사, 오래된 건축 비전이 이로 끊어졌을 때 한반의 노출 시간과 다른 거의 의식, 침묵의 매장. 하이파서시스는 전문가 중에도 처음에 골격으로 받았습니다. 이집트 사막은 deceit의 예술의 마스터입니다. 그것의 파장은 높은 해상도 도구와 모래의 층을 혼란시킬 수 있는 매혹적인 그림자를 생성하고 의심스러운 기하학적 패턴을 채택할 수 있는 구멍, 균열 및 바위 형성을 덮습니다. 그러나 분석이 확장되면서 의심의 여지 없이 재커플하기 시작했습니다. 부피 측정 재건축 기술에 의해 세 가지 차원 모델은 인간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정확도와 천문학적 인축을 따라 상승 태양에 중점을 둔 기념비가 표시됩니다. 구조는 단순히 불규칙하지 않고 기초, 패턴과 목표를 가지고 있었다. 그의 오리엔테이션은 오래된 왕국의 Pharaonic ideology의 다량을 정의한 태양 전통과 일치했습니다.
새로운 데이터가 올 때 두 번째 가디언의 아이디어, 침묵, 매장 및 이저, 과학 공동체를 침투하기 시작했다. 한 번의 불가능한 가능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훌륭한 스핑스는 힘과 영혼의 상징이 아니라 혼자 인물이 아니라 수평선을 모니터링하고 우주 순서를 보존하기 위해 설계된 colossal 커플의 일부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으로 사막은 다시 한번 열린 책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첫 번째 페이지를 읽었습니다. 이 해석이 확인된 경우 스핑스의 상징적인 역사가 급증할 것입니다. 현재까지 그림은 페로 케프런의 신성한 힘과 신의 태양 보호와 거에 연관되어 있었고 판타오에서 그의 존재를 설명하기 위해 충분히 단단한 것처럼 보이는 신형축을 형성했습니다. 결코 더 복잡하고 세심한 개념의 새로운 증거점, 균형, 심리학 및 cosmic 조화의 상징으로 디자인된 보호자의 쌍의 존재. 그 아이디어는 아무것도 없어 어떤 오래된 비문은 이 가능성에 놀랄 것 같다. 예를 들어 에드포 사원은 인간과 신성한 세계 사이의 태양 경로와 빛의 보호자인 수평선의 Twin Lions를 언급합니다. 또한 이전 dynastic 기간에서 물개는 신성한 디스크를 둘러싸는 두 개의 스핑즈를 보여줍니다. 20th 세기의 고고학이 순수한 상징적 또는 스타일로 본 건축 현실과 연결되지 않는. 그러나 오늘 기저의 지하 풍경, 우리가 결코 전에 모래 아래를 볼 수 있는 기술로 조명, 우리에게 모든 것을 기억하고 이 기호는 아마도 진정한 기념물을 설명하는 것을 고려하도록 초대합니다. 더 정밀하게 디지털 모델을 공부할 때 연구원들은 더 많은 벤더 디테일을 찾았습니다. 두 번째 구조는 케프런의 스핑스와 완전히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동쪽으로 몇 도, 변이 그래서 표면 검사에서 볼 수 있었다. 아우키스트라노머즈의 경우 약간의 변이가 의도적이고 의미로로도 될 수 있습니다. 약 2500 BC, 그 방향은 시리우스의 헬리콥터 출구와 일치, 신데스 아이시스에 연결된 별과 레너산스와 관련된 코모스의 질과 안정성의 순환 갱신, 나의 태양력, 주문 및 실제 전력의 보호, 즉 다른 하나는 보충 DBT의 tribute를 준 경우 태양과 별 사이의 균형을 구사, 로열티와 부티 사이, 일상생활과 야간 사이클. 오래된 세계의 많은 문명은 보편적인 균형의 아이디어를 표현하기 위해 기념 한 쌍을 고용했습니다.
마이서나즈의 두배 라이언즈에서 Mesopotamic 네마수의 holy portal을 보호했습니다. 어쩌면 이집트는 또한 반이 지금까지 묻혔던 이중 세트를 디자인했습니다. 시험에 이론을 넣기 위해 검사가 더 구조적인 견실함을 보여주는 지역에 있는 제한된 excavation을 개시했습니다. 모래, 수세기의 바람, 기후 및 오래된 선조의 변화에 의해 강화된 나일의 침착한 층, 천천히 고고학의 관리 도구와 기술에 retiring 표지판은 곧 나타납니다. 스핑스 enclosure의 그들과 동일하게 석회암 구획, 열리는 공기의 오래된 노출을 나타내는 착용본 및 빨리 후에 조각한 발의 부분이 되는 무수는 시간의 통행에 의해 연화되고 형태는 아직도 햇빛과 그녀의 회의를 위해 모래의 밑에 참을성 있게 대기한 경우에 인식되었습니다. 예상은 고고학자 중 증가했습니다. 카이로 대학의 나빌 엘 파울리 박사에 따르면 그의 감정은 사막에 포함된 긴 사이에 참석하기 위해 기저의 판다가 보이는 즉석 천년 꿈에서 awaken에 우리는 항상 우리가 모든 네크로폴리스에 대한 단일 감시를 구축한 이유 궁금해. 어쩌면 우리는 마지막으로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스핑스의 전통적인 이미지는 혼자 sentinel로 불완전한 재건축일 수 있었습니다. 모래와 바람의 millennia에 의해 변형된 에코. 그러나 모든 개시는 새로운 위험으로 가져옵니다. 발견을 둘러싼 땅은 거의 끊긴 Pharaonic 시간 이후 erode된 석회암 층에 의해 형성. 이 나라의 가장 바쁜 관광 지역 중 하나에 근접하여 완벽한 발굴에 대한 모든 시도를 극단적으로 섬세한 작업. 약간의 오류는 숨겨진 구조뿐만 아니라 스핑스 자체뿐만 아니라 손상될 수 있습니다. 탈취, 붕괴 또는 무수한 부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집트의 사령부가 매우 충만하고 비침범성 연구가 있고 그들을 방해하지 않고 표면에 시를 허용하는 기술에 의존합니다. 두 번째 스핑스가 실제로 존재한다면 모래 chamber, intact 및 motionless에서 갇혀 남아있는 현대 세계에서 그 위에 약간의 야드를 빛납니다. 기술. 그러나 미스터리를 공급하는 표시를 계속. 위성쇼 온도에 의해 얻어진 열 이미지는 동일한 점에 새벽에 나타나는 열봄 및 밤의 mathematical 정확도로 반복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바위 아래 간격의 존재와 호환되며 주변의 표면과 아마도 숨겨진 카메라, 완전히 붕괴되지 않은 카메라에서 열을 붙이거나 방출하는 고립된 공간, 지상 침투 레이더, 그것의 부분에 대한 잠재적인 통로를 기억하는 구멍, 신성한 경관의 오래된 정맥으로 표면 아래 확장 선형 구조. 이 복도의 일부는 스핑스 사원을 위해 머리로 나타납니다. 여전히 알 수 없는 ceremonial 노선을 evokes 건축 패턴. 이 공간이 연결된 경우 그들은 인간의 기억에 의해 저장된 시간과 잊어버린 전에 모든 기념물을 결합할 의식 경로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웹사이트는 귀하가 웹사이트를 탐색하는 동안 귀하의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해 쿠키를 사용합니다. 이 쿠키들 중에서 필요에 따라 분류된 쿠키는 웹사이트의 기본적인 기능을 수행하는데 필수적이므로 브라우저에 저장됩니다. Historians도 재검사된 오래된 만성. 1817년 영국의 스카우트 헨리 소금은 그의 아버지로서 스핑스의 위대한 무서운 남쪽의 존재의 언급, 사자의 지배력을 상기. 그의 의견, 그의 시간의 환상적인 것으로 발견, 런던 파일에서 자신의 스케치를 찾는 후 새로운 의미를 얻을. 그림은 오늘날의 레이저 스캔과 매우 유사합니다. 현재 분석은 최소 오류 마진으로 스핑스의 비율을 가진 형식의 coin sizes가 무작위로 특성화되도록 훨씬 조정되었습니다. Erosive process에 대한 시뮬레이션은 두 개의 기념물이 유사한 기술을 따라 새겨진 것을 나타냅니다. 소금은 두 번 다시 그를 engulfed 한 번 둔 전에의 매장한 칼러스의 상단을 조명하는 몇 가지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인카그나인은 완전히 사라질 수 있는 방법을 고려하여 더 커집니다. 지질 연구에 따르면 중간 왕국 동안 약 2000 AC 나일 농장은 정기적으로 기저의 판다에 도달했습니다. 이 홍수에 의해 축적된 sediments는 낮은 어스핑스를 덮고 리모의 거대한 층의 밑에 닫히는 구조를 매장했습니다. 수세기가 통과되면 두는 작업을 완료하고 영원히 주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숨겨진 두 번째 동상이 실제로의 자연 과정의 희생자인 경우 그것의 rediscovery는 우리의 시간의 가장 중요한 고고학 발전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더 많은 혼란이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는 두 번째 가디언이 수세기 동안 모래에 의해 단순히 삼키지 않도록 악화되었다고 의심합니다. 일부 정제와 아머노프 II의 통치의 기록은 서쪽의 사자의 복원의 언급, 일부 이집트를 위해 쌍둥이 그림을 참조 나타납니다. 절대로 그의 순전한 파트너는 그의 기억이 외과 치료로 순종한 것처럼 거의 의식 침묵에 둘러싸여 나타납니다. 그녀는 종교적 변화에 대해 심리적으로 묻혔을 수 있었습니다. 나의 경작은 더 눈에 띄고 다른 유전성을 존중하며 새로운 우주에 더 이상 적합하지 않는 조용한 상징이 될 수 있습니까? 아이디어는 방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않는 이유를 위해 어둠에 둘러싸인 colossal 기념물. 각 그림은 사막이 모든 발견 후 답변을 숨길 때 새로운 질문을 열어줍니다. 누가 이 잠재적인 두 번째 스핑크가 내장되었습니까? 케프런에 의해 설계된 작업이었다. 주요 기념물을 했다. 또는 이전 주권에 상속될 수 있다. 그의 흔적이 흡수되고 네 번째 왕조의 강력한 내러티브에 의해 재해석? 그들 모두는 수천 년 전에 서 있었다면 태양 출생의 수평선을 보고 두 개의 보손과 마찬가지로 공유된 메시지가 코모스에 전달하기 위해 전파되었습니까? 새벽에 영원히 인사? 힘의 성명? 지구와 신성한 사이의 sculpted 대화? 지금 사막은 답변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랜드 스핑스는 삽입반 밀레니아를 위해 한 것과 같이 동쪽으로 봅니다. Vigilant와 contemplative 둘 다 보이는 inscrutable 제스처. 그의 몸은 사자로서 그의 인간의 얼굴은 바람과 시간을 저항하기 위해 계속하고 수많은 모습은 그것을 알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의 그늘에서 몇 미터, 레이저 스카우트에 의해 잡은 이미지는 위험한 스펙트럼으로 모래의 밑에 남아 있습니다. 유령 사자는 침묵과 먼지의 층의 밑에 호흡하는 경우에 빛을 다시 보는 순간을 기다리. 고고학자들은 현재 2025년에 예정된 연구의 새로운 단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 그들은 hyperspectral 화상 진찰 기술을 이용하고 무기물 변화 및 습기 표시는 표면의 밑에 몇몇 미터를 더들 놓았습니다. 이 도구는 매우 높은 해상도의 3차원 모델과 조합으로 사용되며 오늘만 인토베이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분석은 숨겨진 건축이 정말 새겨진 기념물임을 확인하면 우리는 기저의 신성한 풍경의 완전한 리뷰를 겪을 수 있으며 오래된 왕국의 의식의 역사의 전체 장을 다시 작성합니다. 두 번째 스핑크의 가능한 발견, 4,500년 이상 숨겨진 오래된 이집트의 이해의 기초를 흔들어. 그러나 원래 스핑크스 자체는 여전히 오늘 어떤 과학적 설명을 탈출하는 라이더를 유지. 자신의 돌에 내장된 거인, 수수께끼의 침식, 변비, 잊혀진 재구성. 그들은 응답을 발견한 때마다 새로운 질문을 넣어 것 같다. 그리고 그래서 차원 보호자로 그녀는 모래의 그녀의 영혼에서 우리를 도전. 그것은 정확하게 오래된 이집트에 대한 지식에 대한 진정한 혁명을 밝혀 스핑크스 주변의 이니그머이었다. 수십 년 동안 이 기념물 인물은 뮤트 기호로 볼 수 있었지만 의식 기능이 알려진 위험한 가디언은 사실적인 뿌리가 숨겨져 있다. 그러나 새로운 기술 및 새로운 과학적 모습으로 인해 적용되기 시작했습니다. 동상은 단순히 관광의 아이콘이 되었고 현대 고고학의 가장 확고한 토론 중 하나입니다. 그의 단순한 존재, 모션 및 환경에 항상 동부 수평선을 모니터링, 세대에 대한 폐쇄된 전체 세계와 개방 문의 관심을 가져주고 성공. 논쟁을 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 토론은 기념물 자체를 넘어간다. 말뚝은 이집트 문명의 매우 연대입니다. 전통적인 자세는 약 3000A의 Pharaonic 문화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신은 첫 번째 dynasties에서 지속적으로 진화합니다. 그러나 몇몇 연구원에는 몇몇 건축 성분이, 특히 가장 기념물적인 것, 더 이른 기간에 속할 수 있었습니다. 멀리 오래된 및 어쩌면 궤도가 흡수되곤 reinterpreted 또는 역사적인 pharaohs에 의해 잊혀진 이전 문명에 연결했습니다. 이 대안 비전에 따르면 오래된 제국의 dynasties는 첫 번째 위대한 건축가이지만 ancestral 지식의 허위가 되었습니다. 지질적인 관점에서 몇몇 표시는 이 토론을 연료로. erosion 전문가는 스핑크스의 몸에 착용하고 눈물이 특히 그것의 피치를 분리하는 벽에 잘 알려진 enclosure, 동상의 주위에 새겨진 상자의 종류, 사막 부식의 전형적인 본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바람과 모래는 보통 수평한 표하기 및 표면 마포를 남겨둡니다.
그러나 우리는 물의 높은 양의 기인한 착용의 표시로 몇몇 전문가가 해석하는 수직수로, furrows 및 파장이 아마 지속적인 비 또는 아주 오래된 홍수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무슨. 그 가능성은 특히 발음되었다. 그것은 스핑스가 기저 플래토의 기후가 오늘날보다 강력하게 다른 때 시간에 조각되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훨씬 더 많은 동기와 이전 제국. 이 브랜드의 중요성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기념물이 생성된 방법을 기억해야 합니다. 스핑스는 블록에서 조립된 동상이 아니지만 플래토의 천연 바위에 직접 새겨진 monolithic 조각. 원래 상태에서 그의 머리는 땅에서 갔다. 전체 몸은 석회암의 층 아래 숨겨졌습니다. 빌더는 어머니 블록 주위에 파고 있었다. 몇 미터를 자고 자신의 임무를 해방. 즉, 몸이 추가되지 않았다. 그것은 밝혀졌다. 그는 땅에서 그가 거기에 있었다면 발견할 것이다. 그 작업의 방법은 왜 더 낮은 인클로저를 설명합니다. 몸 주변의 영역은 너무 오래된 상표를 유지합니다. 긴 기간 동안 지상의 밑에 보호해 그것의 표면에 많은 바람 착용에서 겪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왜 그들은 연구에 너무 귀중한, 그들은 과거에서 인쇄를 보존한 지리학적인 아카이브로 작동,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수세기 전에 순화되었다. 이 조용한 벽에서 과학자들은 이집트의 역사의 일부를 읽을 수 있는 clues를 발견한다.